자, 우리 서진이, 진웅이, 원균이 오늘은 학원에 나올 줄 알았는데 우선은 코로나가 조금은 더 길어져서 안전상 오늘까지는 온라인을 한다고 하시니까 오늘 온라인 할 건데 얘들아 잠깐만. 자, 우리 이거 있잖아. 4학년 2학기 건 다 끝났지? 그래서 아마 채점 안 한 친구들은 선생님 수요일에 오면 꼭 해줄게. 알겠지? 수요일에는 학원 나올 것 같으니까 꼭 숙제하시고요. 이거 나 다 한 거 같다고 놓고 오면 안 돼. 학원에 갖고 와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오늘은 요게 거의 다 끝났잖아. 4학년 1학기 거. 4학년 1학기 거 얇은 책 오늘 마무리 지을 거거든. 그래서 그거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선생님이 4학년 2학기 그 얇은 책 있잖아. 여기 책에 껴있는 거. 잠깐만. 우리 친구들로 치면 요거. 근데 우리는 지금 4학년 2학기를 복습을 했기 때문에 요 책은 우선은 그냥 각자 공부할 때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안 할 건데 오늘은 우선 4학년 1학기 거 복습을 해야 되니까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수요일에 나왔을 때 책검사 선생님이랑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 필요한 거 몇 개만 뽑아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5학년 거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얘들아. 알겠죠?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할게. 자, 요거 숙제는 얘들아 우리 28쪽까지였잖아. 그치? 그래서 할 건데 선생님이 볼 때 29쪽 5단원 모의고사 2회 막대 그래프는 우리 친구들이 잘하는 것 같아서 여기는 숙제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 할 거냐면 대신에 31쪽 서술형은 조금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서술형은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할게. 따라오면서 하시고요. 같이 하고 그 다음에 6단원 규칙 찾기도 선생님이 매번 보면 저번에 우리 아이들이 풀 때 조금 자주 틀리는 것 같아서 이 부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숙제 내주고 마무리 질게. 알겠지? 응. 자, 학원에 안 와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laughs> 잠깐만, 위에 불 좀 끌게. 빛이 번지니까. 응. 빨리 학원에 나와서 해야 되는데, 그지? 자, 31쪽 봐주세요. 31쪽 여기 보이죠? 31쪽 페이지 31쪽 19번 같이 하겠습니다. 요거 이따가 나중에 책 검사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한 것처럼 안 돼 있고 막 대충 날려 쓴 것 같으면 다시 하라고 할 거야. 알겠죠? 자, 볼게. 수민이 학교 4학년 반별로 안경을 쓴 학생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해주세요. 이렇게 나왔네. 얼른 우리 친구들도 문제 읽어보세요. 선생님 그래프 그려볼게, 얘들아. 그래프 그려보자. 빨리 코로나 끝나서 와서 책 검사도 하고 해야 되는데, 맞지? 우리 할 거 엄청 많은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20. 여기가 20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10명. 자, 지금 보니까 세로축은 명이래, 명. 얘가 누구냐면 학생수, 학생수. 그 다음에 지금 X 가로축은 반이래, 반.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 그림이. 이렇게 1반, 2반, 3반. 큰일 났다, 야. 5반까지 있네. 선생님 4반까지 그릴 정도로밖에 안 해놨는데 연장을 해보자. 연장, 연장, 연장. 우리 아이들 학교는 갔나 모르겠네. 보자. 얘들아, 여기 1반, 2반, 3반, 4반, 5반 이렇대. 자, 선생님 한번 그림 그려볼게. 좀 잘 보이나? 조금 삐뚤빼뚤하긴 한데 보이죠? 좀 크게 그렸죠, 선생님이? 자, 지금 요거 먼저 물어보자, 얘들아. 요 한 칸이 대체 몇 명일까? 한 칸이? 한 명? 아니죠. 두 명이지. 왜? 10명인데 5칸밖에 안 되니까 10 나누기 5 하면 2. 그래서 2명이네, 2명. 근데 지금 보니까 1반은 얘들아 빨리 읽어봐. 몇 명 있는 거야? 지금 보니까 여기 딱 이렇게 되어 있네. 아, 20보다 한 칸 밑이니까 잘 들어줘. 19명이 아니고 몇 명? 그렇지. 18명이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0보다 두 칸 위에 올라갔으니까 이건 몇 명이야? 2반은 몇 명? 그래, 14명. 자, 그 다음에 3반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10보다 위로 3칸 갔으니까 3반은 16명. 자, 그 다음 4반은 엄청 많네. 4반은 20도 넘어가네. 20보다 한 칸 위니까 몇 명 얘들아? 그래, 22명. 같이 세면서 가주세요. 귀찮아도 아 뭐야 나 혼자서 할 수 있는데 하고 대충 넘기시지 말고요. 꼭 하세요. 알겠죠? 복습하는 거니까. 선생님 잘못 그렸구나. 일단 여기까지지? 네, 20명. 근데 이게 대체 무슨 그래프냐면 안경을 쓴 학생이래. 선생님 생각해볼까? 우리 반은 지금 보니까 서진이가 안경을 썼구나. 그치? 우리 반 한 명이네. 자, 그런데 물음에 답해주세요. 자, 3반에 안경을 쓴 학생이 몇 명인지 풀이 과정을 써달래. 그러니까 요거 연습을 좀 해볼게. 봐봐. 3반 몇 명이냐고? 16명. 끝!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그렇게 되면 서술형은 잘 못하게 되는 거니까 꼼꼼하게 써야 돼, 얘들아. 그럼 봐봐. 이렇게 해야 돼. 세로 칸. 세로 눈금이라고 할까? 세로 눈금 5칸이 10명이므로 한 칸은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10 나누기 5, 즉 2명이다. 3반은 10보다 3칸 위에 있으므로 3칸이니까 몇 명이야, 얘들아? 한 칸당 2명이니까 6명. 그러므로 16명이라고 하시면 되죠. 잘렸구나. 선생님 다시 쓸게. 한 칸은 2명. 일단 세 반은 10보다 3칸 위에 조금 내려줄게요.
안 내려가네. 됐다. 있으므로 16명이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서술형 연습 계속 해야 돼, 얘들아. 그래서 그 밑에 답에다가는 몇 명이라고? 16명 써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꼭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알겠죠? 귀찮아도 빨리 써줘. 우리 아이들 써주세요. 다 썼어. 자, 혹시 다 못 쓴 친구들은 일시정지 해주세요. 알겠죠? 자, 20번 보자. 안경을 쓴 학생 수가 가장 많은 반과 가장 적은 반의 학생 수의 차는 몇 명인지 풀이 과정을 써주세요. 이렇게 나왔네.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같이 해볼게. 그럼 우리 이렇게 이런 것도 귀찮으니까, 아, 귀찮아. 그런 다음에 많은 거 뭐 22명이겠지 뭐. 제일 적은 애 14명이네. 뭐 그러니까 그냥 대충 빼가지고 8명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알겠죠? 서술형이니까 같이 해볼게, 얘들아. 이거 지울게, 선생님이. 4반은 몇 칸인지 세봐, 얘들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칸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되네. 가장 많은 반은 4반으로 11칸이므로 몇 명? 11 곱하기 2, 22명. 이렇게 써주세요. 그 다음 가장 적은 반은 몇 반이죠? 2반으로 몇 칸이야, 얘들아? 보니까 7칸이므로 17 곱하기 2는 14명. 따라서 학생 수 차는 학생 수의 차는 22 빼기 14이므로 8명이다. 이렇게 써주세요. 일시정지하고 빨리 써주세요. 선생님 기다려줄게, 얘들아. 야, 오늘 거의 할 것도 없잖아. 마무리고 책 마무리하는 거니까 깨끗하게 해주세요. 지금 같이 해, 얘들아. 그 다음 오늘 이것까지 하고 선생님 볼 때는 이 책이 적어가지고 그냥 4학년 2학기 시험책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그 다음에 앞에 5단원 모의고사 18번까지는 지금 일시정지하고 같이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업 다 듣고 나서 아, 나는 지금부터 해야지 하고서 숙제로 해주셔도 돼요. 선생님 올려줄게, 얘들아. 야, 오늘은 쉬운 부분이잖아. 그치? 응.
자, 그 다음 다 썼어? 일시정지하고 썼어? 우리 애들 뭐 할 거냐면 32쪽 숙제야, 숙제. 숙제인데 너네들 헷갈릴 만한 거 같이 해보자. 자, 몇 번 할 거냐면 이거 지우고 먼저 문제 읽어봐, 얘들아. 5번 해, 5번, 5번. 지금 32쪽에 5번 문제 읽어보세요. 5번. 수학은 규칙을 잘 찾아줘야지. 5번. 규칙을 잘 찾아달라, 얘들아. 이렇게 네모칸 있고 135, 45, 15, 5. 찾은 학생은 빨리 해주세요. 내가 맞았는지 같이 체크할 거야, 얘들아. 자, 이제 해볼까? 뭐야? 우리 아이들 했어? 뭐야? 곱하기 몇 한 거야? 그렇지, 5단. 5, 1은 5, 2, 5, 3, 15. 그렇지, 잘하네. 자, 여기서 여기 보니까 얘도 곱하기 3을 한 거네. 맞아? 한번 확인해볼까? 곱하기 3 하면 5, 3, 15. 3, 1은 3, 1 더하면 45. 잘했네. 다시 한번 보니까 얘도 혹시 곱하기 3인가 하고 해보니까 5, 3, 15. 4, 3, 12에 1 더하면 그렇지, 13. 오, 맞네. 그치? 그럼 규칙을 찾았네. 계속 뒤에서부터 앞으로 갈 때 몇씩 곱해주면 되겠구나? 그래, 30 곱해주면 되겠구나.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지막도 곱하기 3에서 다 써주시면 되네. 3 하면 5, 3, 15, 3, 3, 9, 1 더하면 10 하나 올라가면 405 답으로 써주시면 맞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8번은 같이 해주진 않을 건데 얘들아 8번 봐봐. 8번 우리 아이들 표 항상 저번에도 학원에서 하는 거 보면 헷갈려하더라고. 그래서 8번 좀 같이 해볼게, 선생님이랑. 8번. 오늘 뭔가 선생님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니니? 응. 자, 8번. 8번은 힌트만 줄게 얘들아. 8번. 여기 곱하기 표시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 하나만 같이 해보자. 여기 200, 400, 600 안 써주고 50. 그럼 여기는 얘들아 거기 써있긴 한데 여기만 한번 채워볼까? 여기 나도 모르고 여기가 4만, 만, 2만, 3만 해보자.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표는 만나는 거야. 얘랑 얘랑 만나서 이렇게, 즉 얘네들이 곱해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50이랑 지금 200 곱하면 우선 0 3개는 나중에 써주시고요. 2 곱하기 5는 2, 5, 10이니까 10 쓰고 0 3개. 괜찮지? 얘도 5, 5, 4, 20 써주고 0 3개. 얘도 6, 5, 30 써주고 0 3개. 근데 얘는 50에다 뭘 곱해서 4만이 되냐고 물어봤네, 얘들아. 그럼 5단에서 40 들어가는 거 뭐 있어? 그럼 58. 58에 40에다가 0 3개가 필요한데 여기 0 하나밖에 없으니까 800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나머지는 채워주세요, 우리 아이들. 자, 그 다음 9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항상 시켜보면 잘했던 것 같고 우리 아이들 어디 해볼 거냐면 12번 해볼게, 얘들아. 12번. 빨리 문제 읽어보세요. 12번은 12번 쓸 동안 빨리 읽어봐, 얘들아. 지금 해. 나중에 나 귀찮으니까 나중에 숙제할 때 해야지 하면은 노는 시간이 줄어들잖아. 그치? 할 때 계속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본지 오래됐네. 우리 진웅이는 해리포터 다 읽었나? 그때 해리포터 읽고 있었는데, 그지? 선생님도 이제 조만간 해리포터를 한번 다시 읽어봐야겠다, 야. 동그라미 575. 이거 어렵네. 보자. 되게 헷갈리게 생겼는데 별거 아닐 수도 있어. 보자. 이게 대체 무슨 말이지? 규칙을 찾아주시면 돼요, 얘들아. 규칙을 찾아볼게. 이게 되게 헷갈릴 수 있는데 얘가 1로 가려면 나누기 몇을 한 걸까, 얘들아? 16을 뭐로 나누면 8이 되지? 그렇지. 2로 나누면 돼. 아니면 이런 생각으로 봐도 돼. 아, 여기서 1로 갈 때 곱하기 몇을 한 거지? 생각해볼까? 800에다가 뭘 곱하면 1600이 돼? 그래, 곱하기 2를 한 거야. 그치? 그럼 혹시 곱하기 2가 맞나? 확인은 한번 해야 돼. 아직 모르잖아. 그치? 자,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볼게. 200에다 곱하기 2 하면 뭐가 되죠? 우리 아이들? 이거 계산하실 수 있죠? 400이 되네. 그럼 한번 확인해볼까? 400에다 곱하기 2 해도 800 되는 거 괜찮나요? 아, 잘한 것 같아. 그치? 자, 그 다음에 나한테 4600에서 2300이 됐대. 그럼 얘는 1로 가볼까? 얘는 그러면 나누기 뭐 한 거야? 나누기 2 한 거네. 근데 사실 곱하기보다 나누기가 조금 더 어렵죠, 얘들아. 한눈에 보이진 않는데 천천히 해줘. 자, 그럼 4600을 2로 나눠볼까? 진짜 맞나? 2, 2, 4, 2, 3, 6. 맞네, 2300. 잘한 것 같아. 자, 그럼 한번 여기도 이 동그라미를 찾기 위해서 나누기 2를 한번 해볼까? 2300 나누기 2, 1은 2, 13, 2, 6, 12, 10, 2, 5, 10, 0 떨어지면 0. 그래서 여기 1650, 1650이 답인가? 근데 한번 확인해봐야 돼, 얘들아. 여기 나누기 2에서 진짜 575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1650 나누기 2 해볼까? 자, 그러면 1650 나누기 2 하면 2, 선생님 큰일 날 소리 했네. 2는 2에는 2에서 2 뺐네. 1을 뺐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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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틀렸네. 그치? 선생님 실수했네. 미안해. 다시 해보자. 이거 뭔가 이상하다 했다 야. 2300 다시 할게 얘들아. 우리 아이들은 알았지? 선생님 실수한 거? 2는 2, 300 안에는 우선 2, 1은 2, 10 안에. 자, 그러면 2, 5, 10, 0 마저 계산해 주셔야 되니까 그러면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1150이네. 큰일 날 뻔했네. 그쵸? 1150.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 1150 나누기 2 해볼게. 2, 50, 15, 2, 7에 14, 10, 2, 50, 575 맞네요. 그래서 1152 답이에요. 다시 보여줄게. 네모가 400, 동그라미가 1150. 알겠죠? 응. 이거 선생님 아까 실수했네. 미안해. 자, 그 다음 13번은 잘 할 것 같고 선생님 볼 때 15번 할게. 15번. 저번에도 곱하기 나누기로 바꾸는 거라고 했더니 조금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15번 같이 해볼게 얘들아. 15번. 주어진 곱셈식을 규칙을 이용해서 나눗셈식으로 바꿔보래 얘들아. 우리 곱하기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이 너네 하는 거 보면 잘 하는 것 같아. 근데 나누기가 조금 헷갈리지? 나한테 이걸 가지고 나눗셈식을 만들어 달래 얘들아. 한번 해보자. 우리 아이들 잘하나 볼게. 하나 물어볼까? 봐봐 얘들아. 10에다가 3을 곱하면 30이래. 괜찮지? 그럼 이 경우는 거꾸로 넘어가 볼까? 30에다가 30을 얘를 1로 맨 앞으로 보내. 30 나누기 3은 뭐가 되는 거야? 10이 되는 거야. 아, 거꾸로 써주면 나누기로 바뀌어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해볼까? 아, 그럼 얘도 거꾸로 가주면 되겠네. 나누기로 바꾸려면 1110을 나누기 몇을 하면? 111을 하면 10이 되겠구나. 그 다음 4440을 나누기 뭐 하면? 그래, 222를 해줘도 20이 되겠구나. 그 다음에 17,760을 444로 나눠주면 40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드실 수 있겠죠? 잘 하셨어요. 알겠죠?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볼게. 16번은 선생님이 볼 때 잘할 것 같은데 17번 볼게. 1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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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 19, 20은 같이 할게 얘들아. 우선 일시정지하고 먼저 17, 18, 19, 20 푸신 다음에요. 선생님 거랑 같이 보면서 내가 잘했는지, 그 다음 내가 조금 실수했으면 다시 해주시면 돼요. 17, 18 먼저 풀어봐야 돼요. 일시정지하고. 그 다음에 19, 20은 같이 할 거야. 서술형이니까. 알겠죠? 응, 계속 연습해야 돼. 거의 다 책이 끝났으니까 잘하고 있어 얘들아. 어렵네 이거는. 좀 볼까? 1. 얘들아, 선생님 조용히 이거 그릴 테니까 너네들 떠들지 말고 그거 한번 해봐 먼저. 응. 됐다. 다 그렸다. 다 풀어봤어 얘들아. 17번. 설마 설마 여기 나머지를 다 그려서 확인하셨으면 안 돼요. 알겠죠? 규칙을 찾아야 돼 얘들아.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결국에는 요 기역을 찾아야 되니까 밑으로 한 칸씩 내려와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1에서 4가 될 때 플러스 3. 다른 거는 관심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죠? 4에다가 뭘 더하면 9가 될까, 얘들아? 3 더하기 4에다가 플러스 5. 9에다가는 그래 플러스 7. 16에다가는 플러스 그렇지 9. 그 다음은 플러스 11. 잘했어. 뭐가 우리 익숙하지 않아? 3, 5, 7, 9, 11. 그 다음 뭘까? 그렇지. 아마 플러스 13이 아닐까 싶네. 그럼 얘들아, 우선 기역은 아니지만 36이고, 조금 글씨가 안 예쁜가? 36에다가 13을 더하면 뭐가 돼? 49. 그렇지. 여기 49가 되네. 근데 49가 답은 아니고요. 13 다음 수는 누구야? 3, 5, 7, 9, 11, 13. 그렇지. 15. 그럼 15 더해주면은 답이 되겠네. 그럼 49에다가 15 더해줄까? 안 보이네, 자리가. 여기다 그려줘. 49에다가 15. 그럼 9에다 5 더하면 14. 그러면 64. 아이고, 또 잘렸네. 미안. 그래서 답은 뭐가 되더라? 기역은? 그렇지. 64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8 잠깐 볼까? 18. 연속된 세수의 합을 구하는 것이다. 규칙을 찾아 24가 되는 연속의 세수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나왔네. 자, 요것도 어떻게 하는지 규칙을 찾아야 돼. 다르게 푸시면 안 돼요. 내가 풀었어도 선생님 거 빨리 보면서 내가 정말 잘 풀었는지 한번 확인해봐, 얘들아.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6이래. 아, 그래. 그 다음에 2, 3, 4 더한 게 9래. 3, 4, 5 더한 게 10인데 대체 어떤 세 수를 더하면 24가 되지? 이런 문제네. 그치? 그럼 한번 해볼까? 자, 얘들아, 여기다가 플러스 뭐 해? 3. 여기는? 여기도 3. 그럼 그 다음 플러스 3을 하면 15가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3을 해주면 그래, 18. 그 다음 플러스 3을 해주면 21. 자리가 부족하니까 잠깐 밑으로 떨어뜨려 줄까? 그 다음 플러스 3을 해주면 21. 그 다음 플러스 3이 드디어 내가 원하는 24가 되겠네. 그치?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럼 여기가 4, 그 다음 5, 그 다음 6이겠네. 그럼 드디어 여기가 7이 되죠? 답은 7에다가 7, 8, 9. 그래서 답은 7, 8, 9. 이렇게 세 개 써주셨어야 돼요. 어떤 규칙인지 알겠지, 얘들아? 3씩 더해주셔서 아, 그 앞에 온 숫자를 쓰면 어차피 연속하는 세수니까 7부터 7, 8, 9 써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우선은 여기까지 했으니까 혹시 일시정지를 안 했으면은 잠깐 일시정지를 해주고요. 그 다음으로 선생님이 넘어갈게. 그 다음 선생님이 19번, 20번 서술형이니까 같이 해주고, 그 다음 마지막 단원 드디어 규칙 찾기 마무리로 같이 할게, 얘들아. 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